어서 오시오.
와.
매직 아이템이 떨어져야 확인을 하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안녕하세요, 자TV입니다. 오늘은 듀리엘 퀘드랍을 솔플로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전에 제가 듀리엘 퀘드랍 영상을 만들 때 솔플로는 불가능하다고 댓글을 달아드렸던 것 같은데 솔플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우선은 듀리엘 퀘스트를 깨면 안 되겠죠. 지금 얘가 듀리엘 퀘스트를 깨기 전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덤 모양이 나와 있고 지팡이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세모의 무덤이 진짜 무덤인데 제가 본캐, 부캐, 캐릭터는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완전히 캐릭터 하나로는 할 수 없고요. 지금 본캐로 들어와서 무덤으로 가는 길은 뚫어놨어요. 몹들을 다 잡아가지고 길을 뚫어놨고요. 아마 저와 비슷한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퀘드랍을 걸고자 하는 캐릭으로 방을 만들고 나서 본캐로 들어와서 듀리엘 가는 길을 열어놓으면 가는 길이 쉽겠죠. 방법은 이렇습니다. 원래는 도우미 캐릭터가 들어와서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경우, 본캐가 있고 부캐가 있는 경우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일단 퀘스트를 깨지 않은 요 듀리엘 퀘드랍을 걸어야 되는 캐릭으로 지팡이를 꽂고요. 지팡이를 꽂고 전에 알려드린 방법대로 듀리엘 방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듀리엘 방에 들어가서 듀리엘을 보면은 퀘드랍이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이 캐릭터는 로그아웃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본캐로 다시 로그인을 하고요. 그리고 본캐는 퀘스트가 이렇게 완료된 상태여야 해요. 본캐로 듀리엘을 잡습니다. 어? 이거 뭐지? 레더 아머? 그리고 또 방에서 나갑니다.
다시 부캐로 들어오고요. 퀘스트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퀘스트를 완료할 수 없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퀘스트가 만약에 완료가 된다면 듀리엘 퀘드랍 버그에 걸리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없다고 나오죠. 왜냐하면 본캐가 듀리엘을 잡아버렸기 때문에 퀘스트를 완료할 수 없다고 나오는 거예요. 티리엘 위에 느낌표가 떠있죠. 아마 퀘스트가 될 것 같거든요.
풀어주어 고맙습니다.
좋지 않은데 이런 광기가 끝나기는 할까?
자, 보시면 퀘스트가 완료됐죠. 평소 하던 대로 제리인과 대화를 하고, 그리고 메시프하고 대화를 해서 액트 3로 넘어가면 되겠죠. 안다리엘 퀘드랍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얘는 정말 버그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야, 반갑소. 제레이니, 반갑소.
이렇게 하면 듀리엘은 안 잡았지만 퀘스트가 넘어가집니다. 그러면 제가 퀘드랍인지 확인을 위해서 듀리엘을 몇 번 잡아볼게요. 자, 듀리엘 퀘드랍 확인을 하러 왔는데요.
와.
매직 아이템이 떨어져야 확인을 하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뭐 분위기를 봐도 퀘드랍인 것 같죠. 매찬이 없거든요. 매찬 아이템이 전혀 없는데, 오, 제가 10번 정도 잡았는데요. 계속 레어가 많이 나오고 매직 아이템이 너무 적게 나와서 결정적인 증거는 못 잡았지만 물약과 금화가 안 나오니 퀘드랍이 맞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